네, 팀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Summer 23이고 저는 기획과 아트를 맡은 권민경.
아트를 맡은 이가현, 테크를 맡은 김다슬입니다.
네, 작품 소개해 주세요.
사람들은 모두 좋아하는 것들을 곁에 두고 이거 혹시 보면서 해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사람들은 모두 좋아하는 것들을 곁에 두고 여러 방면으로 영향을 받으면서 자신만의 행성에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걸 세 캐릭터들의 이야기로 풀어 관객이 자신의 곁에 있는 좋아하는 것들은 무엇인지 또 어떤 영향을 받으며 자신의 행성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작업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이제 아트는 블렌더를 이용해서 제작을 하고 있고 이제 테크 같은 경우는 유니티를 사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저희 이제